자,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 사건 일 심 선고를 이틀 앞두고 민주당이 네 번째 장외 집회를 열면서 정부 규탄 여론전을 이어갑니다. 정치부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원욱 기자, 지금 집회 시작이 이미 된 거죠?
네, 민주당은 방금 전 다섯 시 반부터 서울 광화문 일대에서 김건희 여사 특검을 촉구하고 윤석열 정부를 규탄하는 사 차 국민행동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집회는 민주당이 십오 분가량만 주도하는데 당 지도부에선 박찬대 원내대표 한 명만 연단에 오르고 잠시 뒤 여섯 시부터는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모레 위증교사 혐의 일 심 선고를 앞두고 있는 이재명 대표도 집회엔 참석했지만 따로 발언을 하지는 않을 예정입니다. 이 대표는 어제 확대 간부 회의에서도 사법부 비난을 자제해달라며 자세를 낮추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특히 오늘 집회에서 이 파란 옷 이 자제령도 내려졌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
네, 민주당을 상징하는 파란 옷을 입지 말아달라는 건데 집회, 집회의 정치색을 덜어내고 다양한 성향의 시민들 참여를 유도하기 위한 걸로 보입니다. 앞서 민주당 각 시도당은 집회에 참여하는 당원들에게 이 같은 의상 자제령을 공지로도 전파했습니다. 특히 이 대표 선고를 앞둔 상황에서 주말 장외 집회가 이재명 방탄용 집회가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되는 만큼 핵심 지지층을 넘어선 중도 성향 시민들까지 포함된 자발적인 목소리란 점을 더욱 부각한다는 구상입니다. 이에 국민의힘은 시위의 겉포장만 바꾼다고 달라질 것은 없다며 이 대표 방탄을 위한 법원 겁박에 불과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지금까지 정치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자, 지금 이 시각 현재 지금 다섯 시 사십팔 분 현재의 광장의 모습을 직접 보고 계십니다만, 아, 지금 좀 어두워졌기 때문에 이 파란 옷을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는 할 수 없, 알 수 없습니다만 현재 이 상황에서는 뭐 파란 옷을 입지 않게 하자라고 이제 민주당이 얘기를 해서 지금 그런 상태로 좀 이해를 할 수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내용은 이제 조금 있으면 어, 민주당의 행사는 좀 뒤로 하고 이제 그 시민단체들의 행사를 이어가겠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송국건 그 정치평론가께서 보시기에 오늘 집회 뭐를 주목해서 봐야 하는지 또 지금 말해놨던 그 민주당이 했던 이야기들 어떤 것에 좀 주목해서 보면 좋을까요?
일단 제가 조금 전에 저 앞을 지나왔는데 예, 파란색 옷이 드물긴 드물었습니다.
아, 그러셨습니까? 예. 네.
거의 없었는데 그 이유가 그러면 왜 지난주까지는 파란색 옷하고 깃발도 세우고 그 깃발 아래 뭐 좀 뭐 출구 몇 분 출구로 나와라 이런 지침까지 다 내려갔거든요.
그렇군요.
그런데 그것을 지금 하지 말라고 한 이유는 뭘까?
음.
그러면 어, 두 가지 상황이 있었죠.
예.
하나의 상황은 어, 참여 인원이 세 번이 있었지만은 참여 인원이 너무 저조했다.
예.
그러니까 흥행에 참 실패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아. 네.
뭐 삼십만, 이십만, 삼십만이라고 주최 측은 발표했지만 경찰은 거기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걸로 집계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또 하나의 상황은 뭐냐면은 두 개의 일 심 그 선고 중에서 하나가 바로 직전에 그 일 심이 중형이 내려졌고 하나가 또 다음 주 월요일에 중형이 예상된다는 거예요.
음. 예.
그 두 가지 상황에서 그 지난주부터 집회의 성격을 보면은 구호가 바뀌었어요.
음.
오늘 아마 구호가 바뀌었을 것 같은데 그 전에 구호는 김건희 특검이었습니다.
음.
그 명칭도 그랬고.
네.
그런데 김건희 특검이 갑자기 이재명 그 무죄로 바뀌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무죄.
음.
이재명 대표가 지난주에는 직접 나서서 본인이 뭐 어떤 뭐 현실의 법정 이야기하고 또 뭐 뭐 그 민심의 법정 이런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구호가 바뀌었어요. 그렇다면은 오늘 집회에서도 구호가 저런 식으로 이재명을 보호하는 쪽으로 바뀔 텐데 거기에 민주당 그 당원으로 보이는 파란색 입은 사람들이 대거 참석을 하면은 그러면은 이재명 무죄를, 무죄를 외치는 쪽이 민주당 사람들로만 채워져 버리는 거예요.
네. 예. 어.
그러니까 어 이렇게 좀 그 일반 시민들 뭐 복장을 하고 나와서 이게 민심이라는 걸 이야기하기 위해서 저는 복장 변화를 저 지침을 내린 것 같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일단 그 어떤 의미에서 복장을 바꾸려고 했는지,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파란 옷을 입지 않도록 한 것에 대한 의미 같은 거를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 김영주 우리 저 의원께서 보시기에는 지금 저 집회, 그러니까 그런 새로운 뭐 전략이라고 하면 뭐 전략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떻게 적용이 잘 되고 있는 건지 현장 분위기 같은 것은 어떻게 평가를 하세요?
글쎄요, 뭐, 그 자연스럽게 이제 지난번 집회만 하더라도 그 민노총이 앞에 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뭐 민주당이 하고 그래서 오히려 또 민주당 인원이 많지 않다 보니까 시민단체 기댄 집회 아니었냐 이런 비판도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네. 음.
그런데 첫 번째 집회는 실제로 너무 그 깃발과 색깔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반 시민들이 아예 참여할 엄두도 낼 수 없었던 거고, 또 더군다나 그렇게 되다 보니까 요즘 뭐 과학적인 기법에 의해서 몇 명이 뭐 이렇게 참석했나 하는 게 그대로 드러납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실제로 과거처럼 상당히 많은 인파가 왔으면 저 집회를 색깔 파란색 입은 옷 집회를 계속할 텐데 그렇게 너무 그 인원이 확대되지 않으니까 그것이 오히려 더 어, 협소하게 만든다라는 측면을 갖고 있는 것 같고요.
예. 음. 음. 예. 네네.
애당초 저는 이 문제가 왜 발생되냐 하면 작년에 알다시피 주말마다 진보적 시민단체들이 이렇게 집회를 해왔습니다.
음. 예.
그렇게 보니까 처음부터 일반인들이 과거에 말하자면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어떤 그 퇴진운동, 촛불 집회는 오히려 처음에는 시민들이 했고 그것을 불을 지펴서 시민단체가 결합했어요.
예. 음. 네네.
근데 처음부터 시민단체, 진보적 시민단체 하다 보니까 각 학교별로 뭐 소위 민주동문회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일반인들이 참여하기는 너무 드세다.
예. 음. 아.
그런 이미지가 있는 것 같고, 지금도 이런 집회를 한다고 해서 갑자기 일반인들이 참여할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음.
이제 그런 의미에서 어 지금 이 집회만 이렇게 많이 한다고 해서 갑자기 수가 늘어난다든지 분위기가 어 말하자면 김, 뭐 김건희 여사의 특검법이나 윤석열 정부의 퇴진을 확 불을 붙이기에는 역부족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네. 음. 알겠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제 박찬대 원내대표의 발언이 지금 자막으로 좀 올라와 있는데 제가 잠깐만 소개를 해드리면요.
어, 여러 뭐 멘트가 있었습니다만 또다시 김건희 특검을 거부하면 우리 국민께서 당신은 더 이상 우리의 대통령이 아니라고 해고를 통보할 것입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윤기찬 우리 부위원장께서는 보시기에 지금 뭐 의도도 말씀해 주셨고 뭐 변화된 전략 같은 것도 얘기해 주셨습니다만 보시기에는 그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는지 어떻게 지금까지는 뭐 행진까지 이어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요 상황만 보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명분인 뭐 특검 관철이나 아니면 탄핵이나 하야 이런 것들도 전혀 국민적 호응을 못 받고 있는 것 같고요.
네네.
물론 여론조사 수치는 다릅니다만은. 그리고 본인 실제 얘기했던 그런 이재명 방탄 이런 목적도 달성하기 어려운 것을 실감한 거죠.
네.
예를 들면 지난번에는 어, 그 재판이 끝나고 선고가 끝나고 나오셔서 발언했지만 살아있다는 발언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내일 모레 선고기 때문에 사실 조금 조심하는 의미도 없지 않아 있어요.
음. 예.
이재명 대표 이전에 체포동의안 그때도 보면 이전에는 체포동의안 포기하고 당당히 걸어나가서 영장실질 받겠다라고 하셨으면서 막상 그 전날쯤 되니까 아, 부결시켜달라고 읍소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식의 아마 심리적 위축이 하나 있는 것 같고 또 하나는 만약에 파란색 옷 입고 온 분들이 많아도 그 사법부 겁박용이다 이렇게 아마 언론에 평이 있을 것 같고요.
음. 예. 네.
적어도 어, 당내 리더십이 줄어들고 있다, 흔들리고 있다 이런 평을 받을 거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보면 이 집회에 대한 효용 측면을 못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부담을 느껴서 불가피한 조치를 한 것 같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예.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자, 일단 그 파란색 옷 자제령에 대해서 민주당에서는요, 결혼식장 갔다 오는 분들도 고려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시민들의 집회 참여가 저조한 점을 이유로 어, 지적을 하고 있죠. 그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옷 입고 깃발도 좀 들고 뭐 원래 좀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 깃발이 보면 한 삼 미터에 높다 보니까 깃발이 넘어지면은 도로의 안전에 문제가 돼서 사실 토요일 같은데 그 결혼식장에 갔다가 오시는 분들도 있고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럼 별도로 파란 옷을 준비를 해야 되는 부담감이 있고.
예. 예.
일반 시민들의 집회 참여가 저조하니 민주당 당원들도 일반 시민으로 위장해보겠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우리 설 변호사께서 보시기도 뭐 쭉 장면 같이 보셨습니다. 어떤 진지 좀 평가를 좀 해주십시오.
글쎄요, 이제 그 지금 이제 민주당에서 이제 의도하고 싶은 것은 이천십육 년도 아마 탄핵 집회를 의도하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럴 수 있겠죠. 예, 예.
근데 그때 당시를 우리가 한번 되돌아보면 당시에는 정말 유모차를 끌고 정말 가족들이 나와서 내가 집회 인증 사진을 찍었던 기억이 나요.
음. 예.
오히려 어, 이 집회를 참여함으로써 내가 어떤 뭐 박근혜 정부에 대한 탄핵을 지지한다라는 간접적인 저는 표현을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그게 당시에 뭐 민주당이 주도를 해가지고 한 적은 없습니다.
예. 음.
오히려 당시에 문재인 민주당 당대표는 굉장히 늦게 참여를 했어요.
아.
굉장히 늦게 참여를 했었고 거의 막바지에 참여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이걸 정치권에서 이것을 뭐 탄핵 집회라든지 정권 퇴진 집회를 주도를 하는 것이 과연 어떤 중도층에서의 지지자들을 제외한 어떤 중도층 이상의 어떤 시민들에게 어떤 그 주목을 받을 것이냐라는 부분에서는 조금 아직까지는 주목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고, 어, 하지만 이제 저는 여당이라든지 뭐 윤석열 정부에서도 너무 또 이러한 집회에 대해서 민주당이 주도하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식으로 저는 또 대응을 하는 것도 좀 부족하지 않나.
음. 예. 음. 음. 네네. 음. 어.
그러니까 여당, 야당에서 거대 야당이 주도하는 집회에서 시민들이 모이지 않는다 해서 지금 어떠한 그 이 전체 여론이 뭐 이런 집권 여당에게 유리하게 흘러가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음. 예. 예.
그런 부분에서는 지금 그러면 지금 집권 여당이라든지 국민의힘에서는 오히려 뭘 위해서, 민생을 위해서 뭘 할 것인가를 오히려 좀 더 생각을 해보고 행동을 서두르는 것이 오히려 지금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서 그냥 좀 수수방관한다는 느낌, 소극적이라는 느낌을 좀 지울 수는 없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어, 일단 그 박찬대 원내대표의 발언이 지금 되어 있고요. 이재명 대표 발언 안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박찬대 원내대표의 발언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행동하는 양심이 됩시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이야말로 행동하는 양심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누구든지 잘못했으면 처벌받아야 합니다. 김건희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김건희도 평범한 국민들처럼 똑같이 수사받고 처벌받아라! 또다시 김건희 특검을 거부하면 우리 국민께서 당신은 더 이상 우리의 대통령이 아니라고 해고를 통고할 것입니다.
자, 이제 먼저 우리 윤 부, 부위원장께서 좀 발언에 대해서 먼저 언급을 해주시죠.
근데 저 부분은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방탄의 그 의미가 깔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저렇게 엄하게 그 재, 기소 및 재판을 받게 하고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왜 수사조차 하지 않느냐, 기소하지 않느냐 이런 취지의 일단은 의미가 깔려 있는 것이고요.
음. 음.
그다음에 김건희 여사 특검은 저희가 특별검사에 의한 수사를 의미하는 것이지 저 특별검사의 수사를 반대한다고 해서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를 반대하는 게 아니고 진행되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 부분도 약간 국민께 오도하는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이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 법안을 보면 지금 그 공천 개입 문제까지 언급되고 있잖아요.
음. 네네.
공천 개입 문제는 국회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국회에서 일어났던 일을 검찰이나 공수처, 중립적인 기관이 하지 않고 오히려 국회에서 임명하는 특별검사가 수사한다.
음. 음.
이거는 정치적 중립성뿐만 아니고 공정성에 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 거고요.
아하.
그다음에 탄핵을 저렇게 어, 끌어내린다고 말씀을 하시면 탄핵 발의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탄핵 발의도 국회 내에서 못하면서 국회 바깥에 와가지고 저렇게 탄핵 운운을 하는 것은 사실상의 저 부분은 사실 선동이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음. 글쎄요, 뭐 선동이라는 표현까지 써주시긴 하셨습니다만 일단 어, 궁금한 것은 이제 지금 분위기를 지금 우리가 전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이게 그 장외 집회가 동력을 얻어서 계속 어, 민주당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커질 수 있는 건지 이거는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예. 저는 민주당이 원하는 방향으로 커지기 위해서는 민주당이 훨씬 더 깊게 민생 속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음. 아, 예.
정치적 논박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지금 뭐 법사위를 하는데도 민생법을 통과시키기보다는 김건희, 채상병 이 특검법만 계속하고 청원소위만 하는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과연 좋게 보고 있냐, 그렇지 않다라는 시각, 시각 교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네. 음. 예.
그러니까 실제로 민주당은 어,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낮은 것이 바로 민주당에 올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오지 않고 있잖아요.
아.
아, 그런 부분이 왜 그런가?
음.
뭐 옷을 바꿔 입는다고 옷을 파란색을 안 입는다고 갑자기 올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뭘 바라느냐, 그대 야당이 협조할 건 협조하고 민생을 위해서 어, 진력한다는 그런 진정성을 보일 때, 이재명 반당당이 아니다라는 진력을 보일 때 자연스럽게 저 집회에 참여할 수 있는 거지.
네네네. 예, 예. 음. 네네.
계속적으로 지금 오늘 이 집회 속에서는 어, 아마 그 검찰을 겁박하거나 이재명 대표의 무슨 어, 억울함을 얘기하지는 않을 겁니다, 의도적으로.
음. 예. 아하.
그러니까 대중성을 확보하기 위한 건데 저런 형태의 대중성 확보 가지고 실제 대중성이 확보되지 않는다는 걸 민주당 스스로가 이 광장에 나오기 이전에 에, 국회 안에서 민생을 위해서 최선하는 것부터 이 그 국민들이 봤을 때 인정받아야만 된다.
네네. 예. 예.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걸 좀 보면 글쎄 뭐 주장하는 거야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민생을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야 조금 시민들의 참여도 늘고 민주당이 원하는 그런 모양새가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지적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송국건 대-, 어, 저기 평론가께서도 보시기에 지금 저 집회, 집회가 어, 저 정도 정도가 아니라 진짜 더 많은 호응을 얻으려면 어떤 민주당은 어떤 식으로 나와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저, 그 이것을 문제를 제기하는 쪽에 제기하는 쪽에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문제를 제기를 하고 있어요.
네네. 예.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왜 민주당이 하필이면 십일월 달에 김건희 여사 특검법을 세 번째 발의를 해서 표결 날짜를 잡고 재표결 날짜까지 십일월 이십팔일로 잡았지 않습니까?
음. 네네. 예.
그리고 왜 십일월 일월에 들어서 어, 첫째 주부터 지금 둘째 주, 셋째 주까지 계속 그 장외 집회를 할까?
음. 음.
이것을 보면은 그것은 결국은 이재명 대표의 일 심 선고가 두 개가 십일월에 있기 때문에 그게 맞춘 거예요.
네네. 음.
맞췄다고 볼 수, 그렇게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음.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 집회가 민주당에서는 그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것보다는 시기상으로 보면 딱 일 심 두 개가 나오는 십일월에 열렸기 때문에 아, 저것은 목적이 구호는 김건희 특검이지만 목적은 이재명 대표 방탄이다.
네. 예. 예. 아.
시기가 그렇게 되므로 그래서 일반 시민들의 참여가 지금 없었다고 보는 거예요.
예.
없었다고 보는데 거기다가 이 지금까지는 검찰이 사건을 조작했다고 이재명 대표가 계속 이야기를 했죠.
음. 예.
그런데 법원의 일 심 판결이 중형이 나와버렸어요.
예.
중형이 나왔다면은 어, 일반 시민이, 그러니까 중도층이나 이쪽에서 보기에는 더욱더 저 집회가 과연 순수한 것인가.
음. 아.
이재명, 그러니까 문제를 제기하는 쪽이 이재명 대표 또 조국 대표인데 조국 대표 역시도 지금 대법원 확정 판결이 곧 앞두고 있고 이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은 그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그 정말 김건희 특검을 해야 된다.
예. 음. 음.
그리고 우리나라로 바로 세워야 된다.
네.
이런 차원보다는 그 주최하는 쪽, 주도하는 쪽의 방탄을 위한 것이란 걸 어, 시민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저게 동력이 안 생기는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아, 송국건 평론가께서 얘기는 시민들 참여 전혀 없다라고 얘기하신 부분은 글쎄요, 참여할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제가 순화를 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예.